자, 그 다음에 자, 말로 또 복귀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이거 뭐 알죠? 요거도 동그라미. 자, 감다발도 있고, 뭐, seed도 있는 식물이 지구상의 가장 중요한 식물이 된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는 모든 식물은 요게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예요. 야, 이 도표 진짜 대단해. 요거 하나면 다 끝나요. 내가 봤을 때. 식물은 요 분류법을 하면 돼요. 요 분류법. 요거 두 개 다 있는 식물을 뭐라 하느냐. 요게 좀 어려워요. 그 다음에. 요게 두 가지로 갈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상의 식물은 네 가지로 봐야 돼요. 요거 두 가지 다 있는 식물을 통칭해서 부르는 이름 뭐냐면, 따라서 종자식물. 예. 이건 뭐 그냥 내가 지금 seed plant라 하면 되죠. Seed plant요. 종자식물이라는 말은 공식 명칭입니다. 따라 종자식물. 예, 그게 이제 고사리 마지막에 출현했다는 거죠. 이 종자식물은 딱 두 가지로 나눠져요. 예, 두 가지로. 이 종자식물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자, 그걸 나누는 기준이 바로 뭐냐 하면, 예, 씨앗이 드러났는가, 씨앗이 감춰졌는가. 요때 한자가 좋아요. 자, 드러난 걸 뭐라죠? 그렇죠. 노출됐다 때 드러날, 나자가 뭐냐면, 따라서 간단하게 나체. 나체, 실제로 그래요. 이게 영어 단어인데 지금 그 영어 단어 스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gymnastic, 따라 gymnastic. 이 나자 식물을 해갖고 이번 강의 끝나면 좀 참았다가, 강의 중에 찾지 말고 참았다가 일주일 후에 나자 식물을 해갖고, 자, 구글에 들어갔어요. 한글 구글에 들어가면 당연히 설명에 나자 식물 하면서 영어 단어를 적어놨을 거예요. 그 영어 단어를 보면 따라서 gymnastic, gymnastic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체육관이라는 말이잖아요. Gymnastic이. 왜 체육관이 나오는지 알아요? 혹시 아는 사람? <laughs> 예, 이게 바로 저 올림픽, 그리스 아테네에서 올림픽 할 때 남자들만 들어갔잖아요. 옷을 입었어요? 안 입었어요? 안 입었어요. 홀딱 벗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게 gymnastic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자식물의 학명이 gymnastic 뭐 어쩌고 나와요. 그래서 그게 나자식물입니다. 자, 나자식물이 먼저 침입해요. 나자식물. 자, 나자식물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요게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따라 침엽수. 침엽수가 나자식물이에요. 예. 자, 나자식물 침엽수는, 침엽수 중에 우리한테 아주 또 가까운 게 뭐냐면, 자, 따라서 은행류, 마황류, 그 다음 구가류. 예. 그러니까 구가류, 그래, 구가류는 뭐냐면 솔방울을 맺는 침엽수요. 구가류라는데, 그걸 다른 말로 송백류라고 그래요. 그 부분집합이 송백류. 소나무, 잣나무, 자작나무. 이렇게, 예, 그런 종류. 그런 거예요.
자, 요거 이제 나자식물. 그 다음에 이 순서입니다. 지구상에 출현한 순서입니다. 일로 가면. 그래서 이 순서도 반드시 아시죠? 마지막에 출현한 식물이, 최후에 출현한 식물이 뭐냐 하면, 자, 따라서 피자식물. 요거는 뭐냐면, 예, 씨를, 자가 씨잖아요. 자식이잖아요. 피가 숨겼다는 말이에요. 예, 덮어놨다는 거예요. 그게 뭐죠? 전부 다 시방 속에, 예, 씨, 있잖아요. 덮어진 거예요. 피자식물이요. 자, 중요한 거는 이걸 다른 말로 부르는 걸 여기 잘 알아야 돼요. 이게 침엽수요. 피자식물 다른 말로 한 게 현화식물이에요. 자, 우리나라 말로 꽃식물이에요. 꽃식물. 그러면 자, 이렇게 보면 지구상에 있는 식물에 우리가 눈으로 보고 큰 덩어리를 이렇게 눈으로 보고 1m 넘는 식물의 90%가 현화식물이에요. 20만 종이 넘어요. 그래서 현화식물은 언제 번성하느냐 하면 바로 신생대요, 신생대. 신생대를 지난 6,500만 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바로 신생대 현화식물이에요. 그리고 신생대는 동물은 포유동물, 포유동물하고 조류하고 곤충하고 현화식물의 시대예요. 네, 침엽수림의 시대 아닙니다. 중생대가 침엽수림의 시대예요. 왜? 현화식물이 중생대 말에 출현해요. 현화식물은 1억 3천만 년 전 백악기에 생깁니다. 백악기 초에 생깁니다. 백악기 초에 현화식물이 출현했기 때문에, 예, 고생대가 갖고 뭐 꽃을 봤다든지 하면 그거는 과학 지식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